반갑습니다, 여러분. 코인 전문가 김종구입니다. 현 시점에서의 솔라나 코인은 상승과 조정을 지속적으로 반복하고 횡보를 하면서 많은 홀더분들을 애간장 태우고 있는데, 위로 크게 상승을 하든 아니면 아래로 쏟아지든 둘 중 하나는 추세가 반드시 나올 것이라 모두가 예상하기 때문에 홀더분들의 입장에서는 현 시점이 가장 지루하면서도 고민이 많은 타이밍이라 생각합니다. 솔라나야 어차피 크게 상승할 테니 다들 힘내시길 바라고요. 여러분, 시장에 또 하나의 자극적인 소식이 돌고 있습니다. 바로 세계은행의 내부 문서 유출본인데, 이천이십칠 년부터 솔라나가 개발도상국 디지털 인프라의 기본 reserve 토큰으로 채택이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지금의 솔라나는 약 이백육 달러에서 이백십오 달러 수준에서 머물고 있고 거래량은 이미 수십억 달러 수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문건 유출본에는 세계은행이 개발도상국 국가들의 디지털 인프라 구축 지원 정책을 검토하며 솔라나를 인프라 reserve 토큰으로 지정하는 계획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만약 이 유출본이 백 퍼센트 현실이 된다면 솔라나는 단순 블록체인을 넘어서 글로벌 디지털 인프라 자산으로 격상될 수 있는 기회를 맞을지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이 유출본의 타당성, 장점과 제약, 리스크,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 전략을 세울지까지 깊이 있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세계은행의 전략 보고서 유출본을 보겠습니다. 정말 어렵게 구한 자료인데 하나씩 읽어드리며 중요하다 생각되는 부분은 밑줄을 쳐가며 체크해드릴게요. 자, 솔라나 개발도상국 디지털 인프라 reserve 토큰 지정 예정이라는 내용이고, 본문을 보자면 세계은행의 디지털 인프라 전략 문건이 익명의 연구자에 의해 외부 유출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해당 문건에는 세계은행이 개발도상국 국가들의 디지털 전환 프로젝트를 지원하며 솔라나를 각국의 디지털 인프라 reserve 토큰으로 지정하는 방안을 내부적으로 검토 중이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문건에서는 솔라나는 이미 빠른 transaction 처리 속도, 낮은 수수료, 확장성 특성을 갖고 있으며 개발도상국이 인프라 구축 시 초기 비용 및 유지 비용을 낮추는데 굉장히 유리한 조건을 제공할 것이라는 평가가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또한 솔라나를 reserve 토큰으로 채택하게 되면 해당 국가는 솔라나 보유를 통해 디지털 인프라 운영 비용을 일부 보존하거나 글로벌 유동성 지원 프로그램과 연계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분석도 포함되어 있다 합니다. 자, 여러분, 이 문건이 정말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는 솔라나를 인프라 reserve 토큰이라는 단순 가격 상승 이야기보다는 훨씬 더 무게감이 있는 제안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현재 시장의 흐름을 보면 기업, 펀드 등이 솔라나 보유, staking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브레라 홀딩스가 솔라나를 재무 자산으로 채택한다는 뉴스도 최근에 나왔어요. 거기에 지금 에스이씨 쪽 규제 완화 움직임도 있고 알트코인, 이티에프 가능성 쪽 기대감 또한 동시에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유출본이 진짜든 아니든 시장이 이 가능성에 베팅할 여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이 가능성을 접한 뒤 무엇이 진짜 필요한 조건인가에 중심을 세우고 전략을 세워서 베팅을 하는 게 여러분들의 몫이고 저의 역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조금 전 문서가 주장하는 근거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제 나름대로 조사한 실제 데이터들과 최근 시장의 흐름을 연결해보면 꽤나 설득력이 있는데, 자, 첫 번째, 가격 및 시장 흐름입니다. 솔라나의 현재 가격은 약 이백육 달러에서 이백십오 달러 수준이고 일일 하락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는 약 삼에서 사 퍼센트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제도권 및 기업 움직임인데, 자, 브레라 홀딩스가 솔라나 중심 재무자산 전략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모건 스탠리가 이트레이드 플랫폼을 통해서 솔라나 등 암호화폐 거래 서비스 제공 계획을 발표하기도 하였고요. 세 번째로는 리스크 요인 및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crypto 시장 전반 조정 분위기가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레버리지에 대한 청산 영향이 굉장히 커졌다고 할 수 있고, 기술적 장애, 네트워크의 안정성 문제 가능성 또한 존재합니다. 경쟁 체인 및 규제 리스크 등이 솔라나의 향방을 앞뒤로 흔들 수가 있고요. 자, 이런 내용들을 보면 자연스럽게 제 지난 경험과 몇 가지 비유가 떠오르는데, 저는 예전에 암호화폐 업그레이드 기대 구간에서 큰 폭의 조정이 오는 걸 여러 번 봐왔었어요. 기대감이 먼저 시장에 반영되고 실제 업그레이드 지연되거나 외부 충격이 오면 바로 무너지더라고요. 솔라나가 바로 그 경계선 위에 서 있는 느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즉, 기대와 리스크의 공존 구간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 자, 이런 유출보는 마치 세계은행이 새 국가 도로망을 설계할 때 특정 도로의 재료를 표준 자료로 채택하겠다는 내부 문서가 유출된 것이랑 저는 똑같다고 봐요. 자, 자재 회사들의 모두 판도가 다 바뀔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 대신 채택이 되려면 비용과 내구성, 정책 등 모두 맞아 떨어져야만 합니다. 여러분, 잠깐 제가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릴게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제가 영상을 촬영하는 코인은 어차피 무조건 올라요. 시간이 문제일 뿐인데, 여기서 진짜 문제는 우리 홀더분들 모두가 영상을 촬영하는 코인 단 하나만 사놓는 게 절대로 아니죠. 이 코인 저 코인 여러 코인들을 매수해 놓으실 텐데, 자, 코인을 하면서 가장 큰 실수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물려있는 종목을 그냥 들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어요. 언젠가는 오르겠지, 기다리면 되겠지. 하지만 여러분 다들 아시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도와드릴게요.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번호로 도움이라고 문자 주시면 어떤 종목을 도대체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문자로 답장을 드리겠습니다. 물려있는 코인을 정리를 해야 예수금이 생기고 그 돈으로 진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만약 내가 물린 종목들 모두 정리를 했는데 예수금이 하나도 없을 수도 있죠. 그렇다면 굉장히 막막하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 지금 제 목소리를 들으시는 분들은 느껴지실 거라 생각을 해요. 저는 거짓말하는 거를 굉장히 싫어해서 빈말을 절대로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말씀드릴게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투자 지원금 명목으로 코인을 나눠드리지는 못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문자를 주시는 분들 중 추첨을 통해 몇 분에게는 정말 소액이지만 약간의 코인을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조건이 있어요. 문자만 딸랑 보내신다고 해서 추첨 인원에 포함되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문자를 주신 이후에 앞서 말했듯이 물려있는 코인 등을 정리하는 과정, 즉 저와의 소통을 통해서 종목 상담을 마치신 분들 중에서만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한다면 문자를 주신 분들 입장에서는 보유 종목에 대해 정리를 할 기회가 생기는 것이고, 제 입장에서는 단순 무료 코인만을 바라는 사람들이 아닌 정말 간절한 분들을 제외하고 걸을 수 있는 이런 긍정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과정을 얻는 기회가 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번호로 지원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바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다시 정리 후에 뭘 하느냐입니다. 제가 지금 시원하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즉 세력들이 조용히 사들이고 있는 미공개 매집 코인이 있습니다. 보이시는 바와 같이 엄청난 상승, 그리고 하락한 이후 몇 년째 횡보를 하면서 매집을 이어왔고 이제 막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이며 목표가는 현재가 대비 최소 열 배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코인 커뮤니티에도 없고 그 어떤 채널 어디에도 없는 정보입니다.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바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손실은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닙니다. 손실은 정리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만드는 하나의 과정이에요. 지금 물려있는 코인이 발목을 잡는다면 그걸 끊고 나와야 비로소 다음 단계로 올라설 수 있습니다. 제 경험상 바로 그 순간이 진짜 부자가 되는 첫걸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솔라나가 개발도상국 디지털 인프라 리저브 토큰이 되기 위한 구조적 요건과 리스크 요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제도권 채택 및 정책 연계이죠. 세계은행, 아이엠에프, 정부 기관 수준에서 솔라나를 reserve 토큰으로 인정할 만한 법률과 정책적 기반이 갖춰져야만 합니다. 회계 감사, 투명성 확보, 에이엠엘, 케이와이씨 요건 등을 충족을 해야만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술 안정성 및 네트워크 성능인데, 자, transaction 처리 속도, 확정성, 노드 분산성 등 네트워크 장애 가능성, 그리고 중앙화 위험, 블록체인 거버넌스 또한 먼저 이행이 되어야만 합니다. 세 번째로는 생태계 및 유틸리티 강화 관점인데 DeFi, 엔에프티 결제, 탈중앙 앱, 즉 디앱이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활성화가 이루어져야 하고 cross-chain 연동성 또한 확보를 해놔야만 합니다. 마지막으로 리스크 요인을 말씀드리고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쟁 체인이 있죠. 즉 확장성 체인들과의 기술 경쟁에서 우위를 반드시 점해야만 하고, 거시경제 요인도 항상 체크를 하셔야 하는데 금리, 달러 강세, 글로벌 유동성 변화 또한 항시 체크를 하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규제 변화, 정책 변화 리스크 또한 사전에 체크를 하셔야만 하고, 그런데 사실 어차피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우리 솔라나 코인은 정말 미친 듯 상승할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아직도 혼자 고민하십니까? 물려있는 종목이 있나요? 그냥 들고만 있는다고 절대 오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기회를 빼앗아갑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번호로 도움이라고 문자 주시면 어떤 종목을 도대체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지 제가 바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리 후에 남은 예수금으로 뭘 해야 할까요? 바로 그 순간이 진짜 기회입니다. 지금 세력들이 조용히 사들이고 있는 미공개 매집 코인이 있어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보이시는 바와 같이 엄청난 상승 그리고 하락한 이후 몇 년째 횡보를 하면서 매집을 이어왔고 이제 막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이며 목표가는 현재가 대비 최소 열 배 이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코인 커뮤니티에도 없고 그 어떤 채널 어디에도 없는 정보입니다. 공일공 육삼사사 오팔오칠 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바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지금 행동하는 사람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겁니다. 문자 보내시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건 단순한 전망이 아니에요. 여러 논리들과 현재 시장의 흐름은 절대로 무시하면 안 됩니다. 결국 오늘 영상을 촬영하는 해당 코인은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어요. 시간 문제일 뿐이에요. 절대로 물려있는 코인에 발목을 잡히지 마시고 정리하고 새로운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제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의 계좌가 우상향하길 진심으로 바라며 이상 금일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